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에 또 하루를 살펴볼 거고요. 아, 일주일이 참 빠릅니다. 여러분들에게 주간 운세를 올린 게 어제 같은데 어느새 또 일요일, 월요일, 또 화요일 이렇게 또 날이 많이 또 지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또 보내야 될, 그리고 또 마무리될 이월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가 찾아오니까 또 일교차가 조금씩은 심해지는 것 같아요. 낮에는 또 따스하다가 밤에는 또 쌀쌀해지니까 아침 저녁으로 또 꼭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에이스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뭐 결정, 선택 이런 것들도 확실하게 하는 날이고요. 계약이 잘 풀리기도 하고 시험이나 합격적으로도 운이 뛰어난 날입니다. 부상 같은 거는 조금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병원 가는 일이 있다, 뭐 중요한 또, 어, 수술, 시술이 있다라면 그런 것들이 또 잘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머리도 아주 깨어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뭔가 매사에 좋은 일을 스스로가 또 잘 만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두뇌 회전이 빠르니까 아무래도 일 같은 것도 좀 흡수도 빠르고 진행도 빠른 또 그런 하루가 될 거라고 보여지네요.
여러분들이 대인관계만 오늘은 좀 신경을 쓰시면 그 외에는 또 잘 풀리는 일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사람 사이에서는 뭔가 딱 잘라서 거절하게 되거나 대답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고, 여러분들이 또 누군가와 친해지려고 해도 거리감이 느껴지는 날입니다. 그래서 대인관계 사이에서는 뭔가 자존심 싸움들, 뭐 불꽃 튀는, 스파크 튀는, 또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어, 그런 일이 조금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조금은 신경이 쓰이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여지고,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시험이나 합격, 계약적인 부분에 특히나 좋고, 오늘은 스스로가 결정, 선택을 하기에 좋은 날이기 때문에 좋은 운이 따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계산을 하면서 어, 좋은 선택, 좋은 또 일들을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부상은 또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금전적으로 운이 따르는 날이고요. 여러분들에게는 사업이나 장사가 잘 풀리기도 하고 안 될 것 같던 것들이 되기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조금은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들에서 좋은 기회가 생기고 좋은 또, 어, 성과를 얻어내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간절히 원하고 소망하던 것들을 이루게 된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손쉽게 얻어지는 결실 이런 것들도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떨어질 것도 붙는다라는 것부터도 행운이 따르니까 조금 안 되지 않을까 싶은 것도 한번 해보시면 오늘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도 많이 받는 날이고요. 내가 가진 것들을 또 주변에 나눠주기에도 좋은 날입니다. 그래서 대인관계나 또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마음의 풍족함이 오늘은 또 찾아오는 편안한 또 그런 하루를 여러분들은 보내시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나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걱정을 하는 일이 좀 사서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막막한 일이 생겼거나 어려운 일이 생겼거나 좀 어쩌지 못하는 문제 같은 것들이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좀 이래저래, 어, 갈등이 생기거나 갈팡질팡하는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마음에서 불안감이 피어나는 날이니까 스스로가 뭔가 불안감을 떨칠 수 있도록 뭔가 다른 것들에 집중하는, 내가 걱정하는 문제가 아니라, 어, 다른 것들에 집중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좀 잊어보는 것이 오늘은 또 필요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시험이나 뭐 중요한 또 일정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무리하게 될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오늘 좀 뭔가 벼락치기 같은 좀 바짝 공부하거나 바짝 뭔가 준비하는 그런 느낌들이 있는데 컨디션 조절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너무 이렇게 몰아서 뭔가를 해버린다라면 앞으로 여러분들 일정에 뭔가, 그리고 건강적으로 무엇인가 또 안 좋은 일을 만들 수 있다라고도 불안감으로 또 피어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오늘은 그런 부분들에서는 매사 뭔가 적당한 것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건강 컨디션을 먼저 신경 쓰면서 걱정을 좀 떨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시선을 좀 다른 데 돌려보는 것이 오늘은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페이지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나서게 되는 일이 조금씩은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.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뭔가 하게 되는, 결정하게 되는 또 그런 일도 오늘은 따를 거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. 여러분들 스스로가 섣부르게만 움직이지 않으면 가장 좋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갈팡질팡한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좀 이랬다가 저랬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스스로도 잘 몰라서 방황하게 되는 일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스스로를 믿는 것도 좋지만 주변의 말들에 귀를 기울이는 게 조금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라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날은 아닐 수 있어요. 그래서 주변에 하는 조언이나 말들을 좀 따르는 게 오늘은 오히려 좀 더 편하거나 안정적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새겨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뭔가 하기 싫은 일을 하게 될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괜히 좀 신경 쓰이는 일들 이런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마음적으로는 이렇게 불안감이 생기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칼자루를 들고 있는 카드이다 보니까 그래도 뭐 시험이나 계약이나 어, 이런 부분들에서는 좋은 또 하루가 될 거다, 좋은 운이 따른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펜타클 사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운이 있고 사업이나 장사가 잘 풀리고 부동산적으로 행운이 따르는 날입니다. 오늘은 좀 고집적인 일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내 것을 철저히 지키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을 많이 경계하는 일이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주변과의 사이에서 뭔가 주고받는 것들이 없이 좀 개인주의적인 그런 성향이 오늘은 좀 많이 따를 것 같아요. 이 카드는 이기적인 카드는 아닙니다. 남의 것까지 탐하는 그런 카드는 아니고 내 것에만 집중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타인을 많이 이렇게 둘러보기보다는 내 것에 뭔가 집중해야 되거나 내 것에 좀 분주한 일들이 오늘은 또 많을 수 있겠구나. 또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성과를 다 잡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주변을 많이 돕고 바라보기보다는 내가 해야 되고 나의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한다라면 성과라는 것을 조금은 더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이다. 타인의 양해를 많이 봐주기보다는 내 위주로 내 것을 우선은 먼저 챙기는 것이 오늘은 또 좋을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날이 좀 많이 다시 추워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바깥에 햇빛은 좀 쨍쨍한데 어, 집안에 좀 냉기가 감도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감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또 이렇게 건조해지기 시작할 것 같아요. 이제 또 환절기잖아요. 그래서 어, 물 같은 것도 잘 마시고 컨디션 조절 또 잘하는 그런 하루 여러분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